자, 오늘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이라는 제목 가지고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신명기 한 부분을 살펴봤는데요. 옛날 수입회 때 자주 말씀을 드렸지만 이 신명기란 책은 모세가 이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 세대들한테 그러니까 모압 평지에서 했던 설교 세 편을 묶어놓은 책입니다. 특별히 8장은 두 번째 설교 파트에 들어가는 내용들인데요. 가만히 보시면 아시겠지만 단순히 어떤 율법의 내용들을 강해하는 그런 내용들이 아니라 율법 준수할 때 그 목적이라든지 율법을 준수할 때 하나님 명령을 지킬 때 그 자세라든지 혹은 그 율법 준수 이후에 그 순종의 결과들, 이런 것들을 얘기하고 있는 걸 보게 됩니다. 자, 근데 그런 식으로 얘기를 진행해 나갈 때 이 8장 전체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참 특이한 방법을 쓰고 있습니다. 그게 뭔가 하면 그 부모 세대, 그러니까 출애굽 세대죠. 부모 세대의 그 과거 행적들을 언급해 가면서 그렇게 내용을 전개해 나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요, 너희 부모 세대들, 너희 조상들이 이러이러하지 않아서 혹은 이러이러해서 이러이러한 일을 겪었다. 그래서 너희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는 이렇게 이렇게 해라, 이렇게 이렇게 하지 말아라. 그런 식으로 내용을 전개해 나간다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러했을 때 이런 결과가 있으니까 너는 이렇게 해야 된다, 저렇게 하지 말아야 한다. 이 말의 어떤 그 구조, 말의 어떤 그 흐름들, 이걸 가만히 보시면 뭘 볼 수 있습니까? 쉽게 보면요, 결과를 미리 알려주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마지막을 미리 알게 해주는 그런 흐름이란 것이죠. 예를 들어서 여러분, 그 철수란 아이가 있는데요. 그 철수란 아이한테 엄마가 이런 말을 합니다. 야, 철수야, 네 형이 지난 겨울에 저 미끄러운 길을 그냥 뛰어가다가 넘어져가지고 팔이 부러지지 않았느냐. 지금 철수 네 앞에 저 앞에 얼어붙은 길이 있다. 네가 어떻게 저 길을 지나가야 되겠냐, 이렇게 물어보는 내용과 똑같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철수 형의 팔 부러진 경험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언급하면서 철수 네가 저 길을 지나갈 때 조심조심해서 걸어가야 안 넘어지고 팔이 부러지지 않을 수가 있는 것이다. 그런 구도와 똑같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 결과와 마지막을 미리 알려준다는 그 말인데요. 여러분, 결과와 마지막을 미리 아는 사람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쉬운 예로 여러분, 시험 문제 여러분 미리 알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러분, 시험 문제를 미리 알고 시험장에 들어가 시험 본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뭐 예전에 하신 것처럼 계속 찍기나 하겠습니까? 그게 아니죠. 미리 알고 시험 보기 때문에 여유가 생기죠. 여유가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미리 알고 있다면 대비할 수 있고 준비할 수 있고 또 어떤 경우는 기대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 2008년도에 베이징 올림픽 기억나십니까? 그 올림픽 그 경기들 가운데 그 한국과 일본의 그 야구 준결승 경기 기억나신지 모르겠습니다. 그 MBC 허구연 해설위원이 뭐 아우 지지사또 고마워요 이런 말 했던 유명한 경기 있지 않습니까? 아무도 모르시네요. 그 경기 우리나라가 역전승을 하지 않았습니까? 역전승. 그때 제가 섬겼던 교회 담임 목사님 댁에 다 몰려가가지고 다 같이 응원하면서 봤던 기억이 있는데요. 참 통쾌했고 참 감동적이었던 그런 경기였습니다. 그래서 그 감동적이고 통쾌했던 그것을 너무나 간직하고 싶어가지고 그 하이라이트 영상을 항상 제 그 랩탑 안에 영상 파일로 제가 소장하고 다닌 채 항상 이 시간 날 때마다 꺼내봐가지고 막 감격하고 또 감동하고 그때 그랬지 혼자 이 막 그런 적이 있었는데요. 근데 이게 여러분 뭐 감동도 뭐 환희도 사실 뭐 한 일주일, 이주일이지 똑같은 경기를 매일 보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눈 아프죠. 눈 아픕니다. 왜 그렇습니까? 마지막 결과를 알기 때문입니다. 결과를 전혀 모른 채 보면은 그때 감동 똑같이 생기겠지만 다 알고 보는 거기 때문에 감동도 없고요, 감격도 없고 환희도 없습니다. 만일에 제가 볼 때마다 감격하고 환희를 느끼면 제가 비정상이죠. 어디 아픈 겁니다, 그럼 제가. 근데 여러분 뭐 좋아하는 드라마 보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항상 마지막에 어떻게 될까 궁금할 때 딱 끝나지 않습니까? 근데 그 다음 주 하는 그 내용들이 이미 안다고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뭐가 기다려지겠습니까? 감동도 없고요. 뭐 호기심도 전혀 없지 않습니까? 똑같은 논리입니다. 마지막 결과가 뭔지를 훤히 아는 사람은요, 어떤 긴장감이나 어떤 감동, 이것은 없겠지만 이걸 다시 말하면요, 바꿔 말하면 여유를 갖는다는 말과 똑같습니다. 여유를 갖는다. 우리가 심지어 믿지 않는 사람들조차도 항상 누구나 만나게 될 그 마지막이 뭡니까? 성경은 죽음 이후에 심판이 있다 말하고 있습니다. 죽음 이후에 심판이 있는데, 근데 우리같이 믿는 성도들의 그 심판이 심판이 아니죠. 저와 여러분같이 하나님의 자녀된 사람들의 그 마지막은 심판이 아니라 상급과 영원한 생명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칭찬하실 것들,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위로하실 것들, 이것이 기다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그 마지막을 우리가 좀 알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믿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 마지막에 합당하고 걸맞는 그 마지막을 늘 준비하는 인생을 살아야 되는데, 그 인생이 어떤 인생이겠습니까? 바로 마지막을 준비하는 그 여유로운 모습으로 준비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젊은 청년들한테 자주 언급하는 말씀이 있죠. 전도서 12장에 나오는 말씀 여러분 들어보셨을 겁니다. 너는 청년의 때 곧 곤고한 날이 이르기 전에 나는 아무 낙이 없다고 할 해가 가깝기 전에 너의 창조자를 기억하라. 이 말씀, 이 젊은 청년들한테 많이 해주는 말씀입니다. 근데 어느 책 어느 목사님 하신 말씀을 보니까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너의 창조자를 기억하라 이 말씀을 너의 무덤을 기억하라는 말로 바꿔서 읽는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 창조자라는 단어의 그 자음 형태하고요, 이 무덤이란 단어의 자음 형태가 동일하기 때문에 그렇게 읽는다고 하는데, 단순히 그 이유 때문일까요? 그렇지 않다고 봅니다. 그렇게 바꾸어 읽는 것, 다시 말해 창조주를 무덤으로 바꾸어 읽는 것, 그 이유는요, 자기의 마지막을 기억하는 자만이, 자기의 무덤을 기억하는 자만이 생명의 창조자를 기억할 수 있고 그분을 경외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청년 때라는 그 시기는요, 한창 불이 붙는, 열정이 불붙는 그런 시기입니다. 그래 모든 것을 걸고 앞으로 뛰어나가는 그런 시기 아닙니까? 근데 그러다 보니까 자칫 잘못하면 자신에게 주어진 시간이 마치 자기 것인 양, 아니면 자신의 생명이 마치 영원한 것인 양 착각하기 쉬운 때가 또 청년의 때입니다. 그러니까 너는 청년의 때에 너의 무덤을 기억하라, 이 말은 그렇게 열정적이고 그렇게 막 정진해 나갈 때 찬물 쫙 끼얹는 그런 말씀이 아니라, 한시라도 빨리 지금 너의 생명이 네 것이 아니라 하나님 것임을 빨리 깨달으라는 그 말과 똑같습니다. 그래서 주인 되시고 창조주 되시고 심판자 되시고 구세주 되신 그 주님께 겸손해져라, 낮아져라, 경외해라, 두려워할 줄 알아라. 그걸 알아야만 그 인생이 바르게 세워질 수 있다는 것을 말하기 위해서 창조주를 기억하라, 너의 무덤을 기억하라, 그렇게 바꿔 읽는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을 아는 사람, 마지막이 어떻게 될지를 믿는 사람만이 그럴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근데 이런 많은 사람들이요, 그 마지막을 모릅니다. 마지막을 모르니까 늘 불안해하고 늘 불확신 가운데 살아갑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불안과 그 불확실한 마음 가운데 항상 뭘 채워갑니까?
돈을 채워가고요, 명예를 채워가고요, 성공을 채워가고 출세를 채워갑니다. 그걸 채우면은 불안한 마음이 불안해지지 않을까봐, 그걸 채워넣으면 불확실한 마음들이 확신해질까봐 그렇게 다른 것들로 막 채워나갑니다. 여러분, 그런 인생 가운데 과연 참된 평안이 있겠습니까? 여유로움이 있겠습니까? 물론 예수 믿는다고 말은 하지만은 똑같은 마음으로 그런 분들과 똑같은 형태로 살아가는 분들이 계실 것입니다. 그럼 점검해 보셔야 합니다. 나는 과연 마지막을 바라보고 있는가? 마지막을 향해 나가고 있는가? 그 마지막에 서 계시는 주님께 늘 경외하는 마음, 그 주님을 두려워하는 마음 갖고 사는가? 그게 분명치 않으면요, 이런 사람들과 똑같이 다른 것으로 자꾸 채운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고 우리가 살아가면서 돈 벌지 말고 출세하지 말고 성공하지 말자, 그 말이 절대 아닙니다. 최소한 마지막을 알고 내 생명의 주인이신 그 주님을 주인 삼아가면서 성공을 추구하고 출세를 추구하고 돈을 벌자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인생이 똑같이 출세하고 똑같이 돈 벌고 똑같이 성공하더라도 하나님 보시기에 다른 인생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바라기는요, 여러분 마지막을 기억하시고 여러분의 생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께 늘 낮아지시고 겸손해지시고 그리고 그 주님을 경외하시고 두려워하는 분들 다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인생이 주님께 신실하고 충성되게, 그리고 무엇보다 여유롭게 여유롭게 마지막을 준비해가는 그런 인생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살펴볼 부분이 하나가 더 있는데요. 결론부터 말하자면요, 우리의 믿음의 지경을 넓혀야 합니다. 오늘 이 말씀 여러분 가만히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광야 세대가 아닌 광야 이후의 세대, 그러니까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 세대, 이 사람들이 자기 부모 세대, 자기 광야 세대, 부모 세대의 그 경험을 모세를 통해 듣고 있는 장면입니다. 그러니까 40년 전의 이야기들을 40년 후의 세대들이 듣고 있는 이야기인데요. 그러다 보니까 자칫하면 이 이야기가 이 이야기를 듣고 있는 세대들에게 피부에 전혀 와 닿지 않는 그런 이야기가 될 수 있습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요, 여러분 6.25가 1950년도에 났는데 40년 후에 그 세대들이 그 6.25 전쟁의 그 참혹함을 듣는다면 그 당시 그 전쟁을 겪었던 세대만큼이나 정말 실질적으로 피부에 와 닿게끔 그 말씀이 들어오겠습니까? 직접 경험하지 못했으니까 그걸 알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지금 모세의 설교를 듣는 사람 이 세대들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왜 굳이 이 세대가 경험하지 못한 이야기들을 왜 굳이 이렇게 장황하게 얘기하고 계시는가? 여러분, 내가 경험하지 못한 부분을 내가 경험한 것으로 간주해서 그걸 끌어안고 거기서 얻는 교훈과 거기서 얻을 수 있는 그 유익을 내가 취해서 그걸 사용하며 살아가는 사람들한테 뭐가 생기겠습니까? 우리 어른분들 통상 말하고 있죠. 지혜가 생긴다 그러지 않습니까? 지혜. 세상을 보는, 세상을 살아가는 그 방법과 그 지혜가 생긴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은 이 세대들에게 너희 부모 세대가 이렇게 했다, 저렇게 했다, 그래서 이랬다 저랬다 이 말씀을 하시면서 이 세대들에게 지금 실패하지 않는 지혜, 불순종하지 않는 지혜, 그래서 가나안 땅에서 형통하게 살아갈 수 있는 그 길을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제 아내가 이 한국 역사를 공부하는 그 사학과를 나왔는데요. 처음 만났을 때 저는 공대 출신이라 가지고 사학과 그러길래 그 사학과 공부해서 뭐 하나? 뭐 돈이나 벌어먹고 살겠나? 그런 굉장히 교만한 생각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얘기를 할 때마다 제 집사람 그래요. 역사가 없는 민족에게 미래가 없다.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가 없다. 역사를 알면 미래가 보인다. 그러라고 했습니다. 근데 그게 사실이죠, 사실은. 그게 사실이죠. 하나님은 지금 이 사람들에게 자기 부모 세대의 경험과 역사를 끌어안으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걸 끌어안으라. 그냥 과거로 치부하지 말고 그걸 끌어안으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어느 정도까지 강조하시냐면요. 이전에 수요예배 때 말씀을 드렸지만 14절을 보시면 지금 모세의 말을 듣고 있는 사람들, 엄밀히 말하면 지금 출애굽한 세대들이 아니라 그 자녀 세대들인데, 이 자녀 세대들한테 뭐라고 어떤 식으로 표현하나 보니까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이끌어내시고, 이렇게 네가 애굽 땅 종되었던 거기서 하나님이 이끌어내신 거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출애굽 세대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지금 이 자녀 세대들을 부모 세대와 동일하게 보고 계시죠. 무슨 말이겠습니까? 너희 부모 세대의 행적을 끌어안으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실패를 다시 반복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가만히 보시면요, 여러분 성경도 그러지 않습니까? 해 아래 새 것이 없지 않습니까? 모든 것들은 반복되지 않습니까? 역사를 봐도 그렇고 우리의 죄악을 봐도 그렇고 뭐 동성애 뭐 이런 죄악이 있지만은 사실 그게 요즘 생긴 죄악입니까? 아니죠. 옛날부터 다 있던 죄악들 아닙니까? 그러니까 반복되는 것, 너희 부모가 실패했던 그 경험 끌어안고 다시는 실패하지 말고 불순종하지 말아라. 그 차원으로 이 말씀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근데 참 안타까운 것은 이렇게 미리 길을 보여주시고 미리 마지막을 다 보여주셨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이렇게까지 표현하시고 이렇게까지 얘기하셨는데 결과적으로 이 세대들 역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이 말씀 그대로 순종하지 못했습니다. 실패했죠. 그러면 성경 얘기가 그냥 그래서 끝납니까? 그렇지 않죠. 그렇다면 이제 누구 차례입니까? 우리 차례입니다. 지금 저와 여러분들이 바로 이 사람들과 똑같은 입장에 서서 이 현장 속에 모압 평지에 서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입장으로 들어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믿음의 지경을 넓힌다는 의미가 과연 뭡니까? 비록 내가 직접적으로 경험한 게 아닐지라도 내가 경험한 것처럼 생각하고 행동하고 순종하는 것이 바로 믿음의 지경을 넓히는 것이라는 그 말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이 모세의 말을 듣고 있는 이 이스라엘 사람들, 이 가나안 세대, 이 무리들 가운데 우리가 들어가 서 있을 수 있어야 되는 것이고요. 2000년 전에 예수를 따랐던 수많은 무리들 속으로 우리가 들어갈 수 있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예수를 세 번 부인했던 베드로의 심정도 될 수 있어야 되는 것이고요. 호산나고 외쳤지만 여전히 결국에는 예수를 못 박았던 그 군중들 틈에 나 역시 끼어 있음을 우리는 인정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직접 경험한 것은 아니었을지라도 그걸 내가 한 경험으로 끌어안고 살아가는 것이 바로 믿음의 지경을 넓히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어제 우리 노재원 성도님 장례 예배를 가족장으로 드렸는데요. 우리 장례 예배를 드리거나 인도하거나 참여했을 때 항상 느끼는 게 있습니다. 심지어 뭐 병문안, 그러니까 병원에 심방 갔을 때 누워 계시는 성도분들을 볼 때마다 느끼는 부분이 하나가 있는데요. 그게 뭔가 하면 창조주 앞에서 가질 수밖에 없는 피조물의 그 연약함, 이걸 아주 절실하게 느낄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아둥바둥 살다가도 한순간에 하나님이 그냥 딱 부르시면 그렇게 아둥바둥 살았던 거 다 그냥 내려놓고 그냥 부르심 받고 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참 허무하기도 하고요. 참 연약한 존재가 우리가 사람이구나, 이게 느껴질 수밖에 없는 것이겠죠. 근데 참 감사한 것은 하나님은 우리를 그 연약함을 그냥 느끼는 것만으로 끝내지 않으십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사람의 생명과 인생이 그렇게 끝나버리고, 그렇게 끝나버리면 정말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믿는 사람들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는 그 마지막 이후, 죽음 이후를 준비하며 이 생을 살아가야 되는 존재들이란 것입니다. 여러분, 쉬운 예로요. 우리가 학교 다닐 때, 국민학교 하면 늙은 세대라 그러죠. 초등학교 다닐 때요. 초등학교 다닐 때 여러분, 그 소풍 가지 않습니까? 소풍도 참 좋지만 뭐가 더 좋습니까? 그 소풍 날짜를 기다리는 그 시간이 더 설레이고 더 신나지 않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소풍 안 가보셨어요, 여러분? 다들 어렵게 사셔가지고 소풍 가실 만한 여건이 안 됐나 보죠. 소풍도 좋고 소풍도 기다려지지만 소풍을 기다리는 그 시간들, 그게 너무 설레이지 않습니까? 그것처럼 우리가 이 생을 살아가면서 천국의 소풍, 장차 맞이할 영생과 부활의 소망의 그 설레임 속에서 살아가야 되는 존재들이 바로 우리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장례 예배라든지 병문안 갔을 때 느끼는 어떤 그 연약함, 그것을 끝나는 게 아니라 그걸 통해서 하나님이 다시 더 한번 말씀해 주시는 것이, 너는 연약할지라도 네 마지막은 영생이고 구원이고 천국이고 상급이다. 여기까지 볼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주님 만날 때 두려워 숨는 자가 아니라 주님 뵙고 싶었습니다. 이 고백을 가능케 만드는 삶을 지금부터 살아내야 되는 거 아니겠냐는 것입니다. 함께 섬겼던 교우님의 그 죽음을 통해서 비록 내가 지금 똑같이 관에 누워있는 처지는 아닐지라도 바로 이런 부분까지 보고 배워가는 것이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믿음의 지경을 넓혀주시는 과정인 것입니다. 여러분의 믿음의 지경 어디까지 넓히고 계십니까? 믿음의 지경을 넓혀갈 때요, 그걸 가능케 만드는 도구가 하나가 있습니다. 도구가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여러분들이 받은 구원, 여러분들이 지금 받고 있는 하나님의 그 인도, 이걸 얼마나 감사와 감격과 기쁨의 차원으로 끌어올릴 수 있느냐, 아니면 나의 불순종, 나의 실패를 얼마나 다시 도전해보고 다시 돌이키려는 그런 차원으로 끌어올릴 수 있느냐, 이게 바로 믿음의 지경을 넓혀주는 실질적인 도구가 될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세대를 봐도 마찬가지인데요. 이 출애굽 세대들이 경험한, 애굽에서 경험한 하나님 행하신 놀라운 일들 여러 가지 있지 않습니까? 10가지 재앙, 또 홍해 갈라지는 것, 마른 땅을 밟으며 그 홍해를 건너갔던 경험들, 애굽의 군대들이 다 물에 수장되는 그 광경을 목격했던 경험들, 하나님이 직접 돌판에 새겨주셔가지고 십계명 주셨던 그 경험들, 지금 이 출애굽 세대들이 했던 경험이지만 지금 모세의 말을 듣고 있는 사람들은 그걸 경험한 사람들이 아니죠. 하지만 하나님은 지금 이 모세를 통해서 아버지 세대들, 부모 세대들이 가졌던 그 감사와 감격과 기쁨, 그 실패, 이 모든 것들을 바로 너희들의 감사와 감격과 기쁨과 실패의 수준으로 끌어올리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믿음의 지경을 넓혀주는 도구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12절부터 이런 말씀 하시는 걸 보게 되는데요. 네가 먹어서 배부르고 아름다운 집을 짓고 거주하게 되며 또 네 소와 양이 번성하며 네 은금이 증식되며 네 소유가 다 풍부하게 될 때에 네 마음이 교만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릴까 염려하노라. 이 말씀, 이 경고, 이 염려를 하시는데 실제로 가나안 땅을 정복해 나갈 때 이 현상이 벌어지고 맙니다. 그런데 이것도 우리가 직접 경험한 부분은 아닙니다. 하지만 왜 이 말씀을 무시할 수가 없느냐 하면 우리 역시 먹고 살만해지니까, 다시 말해서 은금이 증식되고 내 소유가 다 풍부하게 될 때 여호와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경험들이 한두 번씩은 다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이 그래서 무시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대할 때마다 뜨끔하고 그래서 돌이켜야 할 부분을 찾기 시작한다면 내가 이 말씀을 통해 내 믿음의 지경이 넓어지고 있구나. 하나님 넓혀주고 계시는구나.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말씀에 늘 반응하셔야 합니다. 감사하든 감격하든 혹은 뉘우치든 돌이키든 그 말씀에 늘 반응을 하셔야 믿음의 지경이 넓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옆 사람 한번 보시고 권면하십시오. 믿음의 지경을 넓힙시다 권면하시기 바랍니다. 믿음의 지경을 넓힙시다. 오래전에 그 대한민국 사람들 10명 중에 3명은 반드시 시청한다는, 지금 없어졌지만 그 무한도전이란 그 오락 프로그램이 있었습니다. 기억나시죠?
어느 신문에서 이 프로그램 인기 비결을 이렇게 분석한 적이 있습니다. 좌충우돌하는 평균 이하의 사람들의 캐릭터가 서로 맞물려 하나의 임무를 완수해 나가는 과정에서 시청자들의 웃음을 만들어낸다. 이렇게 분석한 적이 있는데, 이 프로그램으로 그 유재석이라는 개그맨이 상을 받았습니다. 근데 상을 받을 때 그 수상 소감을 말하는데 이렇게 말합니다. 너무 과분한 사랑을 받았습니다. 꼭 평생 살아가면서 갚겠습니다. 평균 이하인 저희들을 평균 이상이 될 수 있도록 만들어주신 시청자 여러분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런 수상 소감이었는데요. 이 수상 소감이 가만히 듣고 보니까 야, 이거 하나님이 우리 성도들을 통해 듣기 원하시는 고백이 아니겠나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참 머리 비상하지 않습니까, 제가? 제가 이렇게 바꿔봤습니다. 하나님께 너무 과분한 사랑을 받았습니다. 꼭 평생 살아가면서 갚겠습니다. 평균 이하인 저희들을 평균 이상이 될 수 있도록 만들어주신 하나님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바꿔봤습니다. 맞죠? 하나님은요, 평균 이하인 저와 여러분, 다시 말해 영원한 죄의 노예일 수밖에 없었던 저희들을 평균 이상의 말도 참 부족하죠. 하나님의 자녀라는 신분으로 건져 올려주셨습니다. 이 사실 하나만이라도 여러분 평생의 올무가 되시기 바랍니다. 여기 묶여있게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하여금 감사와 감격을 갖게 만드시고 그 감사와 감격이 바로 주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순종으로 바꿀 수 있는 그런 능력이 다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말씀드린 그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마지막을 기억하십시오. 마지막을 기억하십시오. 마지막을 기억하시고 그 마지막을 주관하시고 마지막으로 초대하신 분이 누구신지를 아는 분들이라면 그분께 겸손할 수 있고 그분을 두려워할 수 있고 그분을 경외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를 그 마지막 그 천국을 준비하는 정말 설레이고 정말 여유로운 그런 상급 쌓는 인생들이 다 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요, 여러분의 믿음의 지경을 넓혀야 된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떤 지경인지는 여러분 각자가 다 다릅니다. 기도의 지경, 예배의 지경, 순종의 지경, 용서의 지경 다 다릅니다. 감사의 지경 다 다릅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요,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감격과 감사와 기쁨과 혹은 실패의 차원으로 끌어올려 순종하거나 돌이킬 때, 그때 여러분들의 믿음은 하나님께서 지경을 넓혀주시는 믿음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이 두 가지를 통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여전히 영광 받으시고 또 하나님이 여전히 들어 쓰시는 개인과 가정과 교회로 세워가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